자유민주 사상전 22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영화 출국과 통영의 딸입니다. 출국이란 영화가 개봉될 당시 자유민주 진영 내부의 지지와 성원이 뜨거웠는데요. 오길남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접하면서 자유민주연구원 유동열 원장은 뉴욕 라디오 코리아에서 다음과 같은 칼럼을 남겼습니다. 제목은 오길남과 통영의 딸입니다. 최근 정통 자유민주 진영을 중심으로 이른바 통영의 딸 구출운동이 대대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통영의 딸이란 독일 유학 중 월북했다가 탈출한 오길남 씨의 부인 신숙자 씨와 두 딸 오혜원, 오규원 씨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오길남 씨는 경남 통영 출신으로 독일 유학 시절 독일에서 간호사를 하던 신숙자 씨와 결혼하여 두 아이를 갖게 되었고 1985년 독일 브레멘 대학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은 경제학도입니다. 오길남 씨의 불행은 독일 유학 시절 친북 반환단체인 민건회, 민주사회건설협의회, 제독 친북 반환단체에 가입하면서부터입니다. 민건회 부회장 직위까지 가진 오길남 씨의 반환 활동에 대해 북한의 해외 공작원들은 주목하고 포섭하여 월북 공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제독 교포이자 북한의 문화공작원격인 제독 음악가 윤이상과 제독 교수인 송두율 등의 월북 권유를 받고 결국 1985년 가족을 이끌고 북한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북한 거주 1년 만에 북한 체제의 모순을 피부로 깨달은 오길남 씨는 탈북 기회반을 살핍니다. 독일 유학생을 포섭하라는 북한 지령을 받고 1986년 덴마크 코펜하겐 공항에서 탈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길남 씨 부인 신숙자 씨와 어린 두 딸은 북한에 억류되는 비극을 겪게 됩니다. 이들이 통영의 딸들입니다. 오길남 씨는 즉각 대한민국에 자수하지 않고 독일에 재차 정치망명을 신청하여 독일에 영주하며 개인 차원에서 구출운동을 벌였으나 실패한 후 5년 만인 1992년에서야 대한민국에 귀순하게 됩니다. 이후 오길남 씨는 자신의 과오를 참회하며 부인과 딸을 구출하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을 기울였으나 북한의 무반응으로 수포로 돌아갑니다. 2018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북한 민주화 운동본부 등 국내 북한 인권단체들이 앞장서서 이른바 통영의 딸 구출운동을 대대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 인권 관련 27개 시민단체들은 통영의 딸 구출운동 시민 네트워크를 결성하고 구출 청원 서명운동, 100만 엽서 청원운동, 유엔 인권위원회 청원, 북한 정치범 수용소 사진전, 회원 교원 사진 전시회 등을 개최하며 구출운동의 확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단체들과 오길남 씨가 직접 독일에 가 북한 대사관 항의 시위, 유엔 본부를 방문하는 등의 다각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필자도 구출운동에 서명하고 기금을 냈는데 서명인이 10만 명을 돌파하였다니 늦었지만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필자는 통영의 딸 구출운동을 지켜보며 몇 가지를 당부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조국인 대한민국을 배반하고 북한을 택한 오길남의 잘못된 선택으로 부인 신숙자 씨와 어린 두 딸은 영문도 모른 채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되어 인간 이하의 참혹한 고통을 겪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오길남 씨의 거듭된 반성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조국을 배반한 당신을 조국은 다시 안아주었고 대한민국을 자유시민들이 오길남 씨 당신을 돕기 위해 나섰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솔직히 지난 좌파 정부 하에 자유민주주의와 국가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애국 자유시민들이 뙤약볕 속에서 시청 앞 서울역에 모여 자유수호 운동을 벌였을 때 오길남 씨 당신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조국 대한민국의 고귀함을 다시 생각하시길 빕니다. 또한 해외에서 민주화 운동이란 명분하에 조국 대한민국을 배반하고 친북 반한 운동을 전개하는 분들도 이를 상기해야 할 것입니다. 제2, 제3의 오길남과 통영의 딸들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요. 두 번째, 현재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는 통영의 딸 신숙자 씨 모녀뿐만 아니라 납북자, 국군포로, 전시 납북자 및 15만여 명에 달하는 북한 동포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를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정부와 온 국민, 유엔 인권위원회 및 국제사면위원회 등 국제인권 관련 NGO 등과 연대하여 세계 각국의 반문명적 북한 인권의 참혹상을 정확히 알리고 이를 개선을 촉구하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전개해야 할 때입니다.